자, 이게 오창집입니다. 오창집 앞에 길 건너면 이런 땅이 있습니다. 오창집 형님께서 이 땅을 좀 붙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이 땅을 파서, 여기다 고구마 위주로 그 다음에 야채 뭐 여러가지 좀 심어볼 예정입니다. 이게 지금 땅이 지금 말라 있습니다. 지금 저 땅은 좋은 것 같습니다. 흙땅인데, 좀 굳어 있고, 풀들이 지금 무성하게 자랐습니다. 좀 늦었, 오늘 5월 4일입니다. 이 옆집에서는 지금 고구마도 심고 고추도 심고 여러 가지로 야채도 심고 심었는데 여기만큼 비었습니다. 자, 여기를 잘 갖고 보겠습니다. 이 땅을 3시간 걸려서 다 팠습니다. 이렇게 땅을 삽으로 이 땅을 다 팠고 지금 이랑을 짓겠습니다. 이랑이 모두 4이랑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랑을 짓고 있습니다. 이렇게 땅을 파서 이랑을 높여 놓습니다. 고랑을 만들고 이렇게 이랑을 쫙 만들 것입니다. 밭 이랑을 다 지었습니다. 4이랑, 4이랑을 만들었습니다. 아, 누가 만들었, 진짜 잘 만들었네. 깔끔하게. 네. 야, 이제는 내일 비 소식 있으니까 비 오면 비닐을 씌우고 모래 여기다 고구마 위주로 다른 야채들도 조금 심어볼 예정입니다. 아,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
땀 흘리면서 오늘 정말 한 3시간 넘어간 것 같습니다. 4시간 가까이. 가을에 풍성한 열매 맺어갖고 고구마를 마음껏 자기가 직접 심은 고구마를 먹을 수 있도록.